그러니까 아까 말했던 농산물 굉장히 좋은 음식이거든. 이 농산물처럼 좋은 음식이 우리의 시야에서 벗어나지? 마음에서도 벗어나는 거야. 무슨 말이야? 눈에 보이지 않으면 먹을 생각도 안 든다고. 이유가 뭘까? 보통 농산물 같은 경우는 여러분 집 냉장고 바닥에 있는 서랍에 집어넣거든. 이 얘기는 눈에 띈다, 안 띈다? 안 띄지. 그러니까 이때는 숨겨져 있다라고 얘기를 해야지 노출되어 있다라고 얘기를 하면 안 되는 거지. 자, 똑같은 것이 사실인데 여러분 식품 저장실에도 사실이에요. 자, used to 다음에 동사원형 붙었지? 선생님이 따로 정리를 안 했는데 이걸 구태여 정리하려면 이제 이렇게 정리가 돼. used to 플러스 동사원형. 해석은 하곤 했다. 과거의 습관. 대부분은 여러분들 알 테지만 생소하신 분들은 정리를 해 놓는 게 좋을 거야. 나도 옛날에는 갖곤 했어. 우리 집 선반 줄지어 서 있었거든. 굉장히 짠 크래커나 과자칩. 그것도 내 눈높이에. 눈에 확 띌 거 아니야. 그러다 보니까 이와 같이 짠 과자나 칩 따위가 내가 보는 첫 번째 것. 그러니 당연히 그거를 주로 먹었으니 그것이 나에게는 주된 간식이었지. 그런데 이제는 똑같은 선반을 가득 채워놨는데 건강한 간식거리로. 그렇게 해서 훌륭한 선택을 내리는 게 되게 쉬워졌지. 그렇게 해서 동사 앞에서 주격관계대명사. 어떻게 해서 똑같은 선반을 건강한 음식으로 가득 채워놔서. 아, 주격 관계 대명사가 꾸미는 선행사가 앞문장 전체구나. 요 복수명사가 아니라 말이야. 앞에 나오는 복수명사가 선행사가 아니라 앞문장 전체가 선행사라는 얘기는 결국 앞문장 전체는 하나의 사실이기 때문에 우리가 구태여 복수로 볼 이유가 있어, 없어? 없지. 그러면 선행사가 앞문장 전체라서 실질적 삼 인칭 단수로 본다면 동사도 단수가 나와야 되고, 동사가 단수라는 얘기는 동사 다음에 s를 붙여야 단수가 되지. 명사는 s를 붙이면 복수가 되지만 동사는 s를 붙여야 단수. 원형이 안 되고. 그렇게 해서 선반을 가득 채워놨다고. 뭘로? 건강한 음식. with 때문에 그러거든. 뭐뭐로 가득 채워놨을 때 full을 쓰고자 한다면 of를, filled를 쓰고자 한다면 with를. 자, 여기서는 지금 with가 나왔기 때문에 뭘 써줘야 돼? filled를 써줘야 되겠지.
그리고 makes라고 하는 건 당연히 오형식, 오형식이라는 얘기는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 목적격 보어는 목적어를 꾸미는데 목적어의 자리에 명사가 들어갔으니 무슨 사로 꾸밀래? 형용사로 꾸며야지 부사로 꾸밀 수가 없지. 이렇게 해서 음식들이 밖에 나와 앉아 있잖아. 밖에 나와서 음식들이 앉아 있잖아. 무슨 말이야? 눈에 잘 띄잖아. 냉장고에 숨겨두지 않잖아. 특히 테이블 위에 있잖아. 그렇게 되면 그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그런데 이때는 그냥 중요한 게 아니라 more를 붙여서 비교급 더 중요하지. 그러면 비교급을 꾸밀 때는 뭘 쓰나? very를 못 쓰고 반드시 even. 왜냐면 very는 원급만 꾸미는 거니까. 그리고 여러분 아는 것처럼 비교급을 꾸밀 때는 even 말고도 사실 제일 유명한 건 스티, much. 그 밖에 이제 still이나 far나 a lot 같은 게 사용하는 것도 가능하다는 거 여러분들 알 거야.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이 본단 말이에요, 음식을. 여러분이 걸어 지나갈 때. 그러면 당연히 눈에 띄는 음식을 먹는다고 했으니까 밖에 나와서 눈에 잘 띄는 그 건강한 음식을 먹을까 안 먹을까? 먹지. 선택할 확률이 늘어난단 말이야. 피하는 게 아니라. Every time은 앞에서 한번 얘기했었는데 뭐하고 똑같나? Whenever. 어떻게 번역하라고 그랬어? 할 때마다 이렇게 번역하라고 그랬지? 그래서 걸어 지나갈 때마다. 자, 그러니까 향상시키기 위해서 뭐를? 여러분의 선택을. 어떤 선택? 건강한 음식 선택. 좋은 음식, 사과나 피스타치오 같은 경우 밖에 나와서 앉아 있어야 돼. 냉장고 안에 처박아 두지 말고. 크래커나 캔디 뿐만 아니라 크래커나 캔디 대신에. 그렇지. 대신에. 그럼 크래커나 캔디는 안 보이는 곳에 짱 박아두고. 알겠지 무슨 말인가? 자, 전체 문장이 여기서부터 출발하기는 하는데 문장 맨 앞에 to부정사, 여기까지는 주어 동사가 형성이 안 되고 실제 문장은 여기서부터. 만일 여러분이 실제 문장이 시작되는 맨 앞부분에 ing를 선택하게 되면 주어가 되고, 주어가 되면 그 다음에 뭐가 나와야 돼? 자, 이제 동사가 나와야 되지. 자, 이제 동사가 나와야 된단 말이야. 뭐가 나와야 된다고? 동사가 나와야 되는데 끝까지 안 나오지. 그러면 주어만을 가지고 동사가 없는 상태에서 문장은 형성이 되지 않으니까 이때는 주어를 포기하고 동사를 먼저 건져야지. 그러면 주어 없이 동사 원형으로 무슨 문을 만들겠다는 얘기야? 그렇지, 명령문을 만들겠다는 얘기지. 자, 그러니까 해석을 하라고 한다면 좋은 음식이 밖에 나와 있도록 해놓아라. 이제 이렇게 이제 명령문으로 번역을 하면 돼.
자, 당연히 영향을 미치는 거지. 음식 배치. 상점이 됐든 가정이 됐든. 어디에 영향을 미치나? 눈에 잘 띄는 건 먹게 되고 눈에 안 띄는 건 안 먹게 된다. 음식 소비. 그래서 음식 소비는 consumption. 사실 요 단어는 본문에는 안 나왔는데 마땅한 단어가 없어가지고 선생님이 대신 쓴 거거든. 자, 여러분은 소비하기 때문에 뭐를 소비하나? 음식, 어떤 눈에 잘 띄는. 그러니까 가급적 건강한 음식은 노출시켜라, 가려둬라. 노출시켜라. 자, 요 정도로 정리하면 될 것 같아.